쿠팡에서 가장 잘나가는 마우스 탑 쓰리 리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이투 고감도 LED 유선 USB 게이밍 마우스 에이지 공일공삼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마우스는 gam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최대 일이팔영영 디피아이의 뛰어난 감도를 자랑해요. 유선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백라이트 기능도 있어요. 사이즈는 팔십오 엑스 백이십오 엑스 사십사 밀리미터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는 사이즈입니다. 이 마우스는 그립감이 뛰어나고 엄지손가락 받침이 있어 손목 부담을 줄여줘요. 버튼도 다섯 개가 추가되어 있어 게임할 때 유용하고 디피에 따라 불빛이 변하는 기능도 멋집니다. 디자인은 화이트와 블랙이 조화롭게 어울리며 LED 불빛이 더욱 멋을 더해줘요. 가성비도 좋고 내구성도 훌륭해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 이렇게 멋진 마우스로 게임이나 업무에 더욱 편리하고 즐거운 경험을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쿠팡 수입 로지텍 지 백이 이 세대 LightSync 유선 마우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마우스는 블랙 계열의 색상으로 일반형 미니 사이즈가 아닌 일반형 마우스예요. 오른손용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백라이트 기능도 있어요. 연결 방식은 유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로지텍 지 백이 이 세대 LightSync 마우스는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시된 제품으로 중국에서 제조되었어요. 크기는 백십육 점 육, 육십이 점 일오, 삼십팔 점 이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팔십오 그램으로 가벼워요. 이 마우스는 최상의 gaming 마우스 센서를 탑재하여 뛰어난 정확도를 자랑하며 rainbow LightSync 알지비 조명으로 화려한 gaming 환경을 제공해줘요. 로지텍 지 백이 이 세대 LightSync 마우스는 가성비와 성능을 고려한 제품으로 디자인, 무게, 그립감, 내구성 등 다양한 면에서 사용자들에게 만족을 준다는 후기가 많아요. 게이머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들에게도 적극 추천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멋진 마우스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이리버 유선 마우스 아이알엠 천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우스는 일이영영 디피아이의 민감한 광학 센서를 탑재하고 있어요. 유선 연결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일반형 미니 사이즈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는 디자인이에요. 맥 오에스를 지원하며 일 년의 품질 보증기간이 제공됩니다. 이 마우스는 USB 유선 연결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팔백 다시 천 다시 천이백 디피아이 해상도 변경 버튼을 제공하여 다양한 작업에 적합해요. 또한 인체공학적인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윈도우 피씨와 맥 오에스와 호환되며 다양한 운영체제를 지원합니다. 가성비 좋은 아이리버 유선 마우스 아이알엠 천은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좋은 도구가 될 거예요. 이렇게 멋진 마우스를 저렴한 가격에 만나보세요.